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굉장히 질문을 많이 주셨던 주제죠. 상민씨, 저는 지금 현재 풀타임 직장이 있는데 아마존 셀러 혹시 투잡으로도 가능할까요? 인데요. 제 주위에서도 그렇고 유튜브 댓글이나 저희 페이스북 그룹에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 중에 자신이 지금 현재 풀타임 직장이 있는데 아마존 사업을 시작하고 싶은데 조언 부탁해달라고 말씀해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직장인이 투잡으로 아마존 셀러를 하면 어떨까? 어떤 것들이 필요하고 무엇을 조심해야 하며 여러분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모두 다 말씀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저는 대부분의 여러분들에게 처음부터 직장을 그만두고 아마존 사업을 풀타임으로 시작하는 것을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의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아마존 셀러는 언제나 계정 정지라는 위험 요소가 있기 때문에 너무 섣불리 풀타임으로 뛰어들 수 없는 사업이에요. 생각해보세요. 내가 만약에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서 바로 직장을 그만두고 그동안 모아둔 돈을 모두 아마존 사업에 올인했는데 무언가 잘못되어서 저희가 한동안 아무런 수익이 없어진다면 어떨까요? 상상만 해도 끔찍한 일이죠. 당연히 계정 정지가 된다면 그 계정 정지를 풀면 그만이지만 계정 정지가 풀리는 기간은 짧게 잡는다면 3일에서 길게 잡는다면 몇 주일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 몇 주일 동안은 전혀 매출이 없으시더라도 괜찮을 정도의 여유가 있으셔야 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만약에 여러분이 아직 아마존 사업에서 아무런 수익이 없는데 아마존 풀타임으로 뛰어들게 된다면 여러분은 여유를 가지고 최고의 제품과 최고의 리스팅을 만들 수 없게 되실 거예요. 아, 빨리 돈을 벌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빨리빨리 제품이 안 찾아지는 거야 같은 성급한 마음으로 좋은 제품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냥 런칭을 진행하게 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처음 시작하는 아마존 사업, 차근차근 아마존과 온라인 사업의 기본기를 배워 가시면서 사업을 운영해야 하지만 빨리 큰 돈을 벌어야 되겠다라는 마음에 다른 셀러들과 제품 후기를 교환한다든지 아마존 시스템을 이용해서 절대로 도덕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사업을 운영하게 되실 수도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그렇게 하시다간 그 순간에는 높은 매출을 경험하실 수도 있겠지만 한 번의 실수로 오히려 나중에 아마존한테 걸려서 여러분은 계정 정지를 받게 되고 두 발자국 앞으로 갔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다시 두 발자국 뒤로 오게 되어서 계속 제자리 걸음을 하게 될 확률이 높은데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유로서는 아마존 사업은 현금이 생명줄과 같은 사업이기 때문이에요. 아마존이 다른 사업에 비해서 훨씬 더 적은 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지만 그래도 자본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들이 훨씬 많아지게 되는데요.
더욱 많은 자본을 투자하면 더욱 다양한 제품들을 가질 수 있게 되고 아마존 광고에서 또한 더욱 공격적인 광고 캠페인을 진행할 수 있음으로써 초반에 높은 매출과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하여 주는데요. 아마존 사업을 시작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통 이런 돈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런 레벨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한동안 여러분의 아마존 사업 수익을 거의 100% 다시 아마존에 재투자할 수 있는 여유가 있으셔야만 해요. 그 말인즉 아마존에서 벌어들인 수익을 저희 자동차를 구입하거나 시계, 가방을 구입하는 것이 아니라 아마존에서 벌어들인 수익 다시 그대로 아마존으로, 다시 그대로 저희 제품을 준비하는 것에 사용해야 한다는 점인데요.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바로 직장을 그만둔 상태에서 풀타임으로 아마존 사업을 시작하게 된다면 절대로 그렇게 저희가 아마존에서 벌어들인 수익을 100% 다시 아마존에다가 투자할 여유가 없고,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 사업은 굉장히 천천히 성장하게 되실 것이에요. 저는 그렇기에 아마존 사업에 관심 있는 여러분에게 최대한 투잡으로서 아마존 사업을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하지만 이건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아니에요. 정글 스카우트라는 아마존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한 설문조사에 의하면 정글 스카우트에서 인터뷰한 1000명 중에 79%의 사람들이 아마존 사업을 파트타임으로 하고 있고, 그 중에 37%의 사람들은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많은 여러분들처럼 일주일에 무려 60시간 이상을 일하는 풀타임 직장을 다니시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도 이 정글 스카우트에서 인터뷰한 60시간 이상씩 일하시고 계시는 분 중 한 분이시라면 어떻게 여러분은 성공적인 아마존 사업을 투잡으로서 시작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성공적인 아마존 사업을 투잡으로 시작하고 싶으시다면 여러분은 여러분 아마존 사업에 최소한 일주일에 10시간 정도는 투자할 수 있으셔야 해요. 주중에 한두 시간씩, 주말에 두세 시간씩 정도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얘긴데요. 원래 온라인 사업에서 가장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파트는 보통 저희가 직접 물건을 배송하는 것과 고객 서비스 파트가 가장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아마존에서는 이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는 파트를 모두 다 알아서 해주고, 그리고 그 외에서도 많은 부분들을 알아서 해주다 보니까 막상 사업을 운영하는 데 드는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가 않아요. 하지만 초보 아마존 셀러들이 가장 시간을 많이 사용하는 부분은 바로 아마존 사업에서 모르는 부분들을 공부하면서 아마존 사업을 시작하다 보니까 무언가를 배우면서 동시에 사업을 운영하느라 많은 시간을 뺏기게 되는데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일하시고 계신 이 직장에 처음 들어오셨을 때 어땠나요? 지금도 하고 있는 그 일, 그때에는 지금 걸리는 시간에 비해 10배는 더 걸렸잖아요. 아마존에서도 똑같아요. 하지만 아마존은 한 가지 일만 배워야 하는 것이 아니라 사업을 운영하는 것, 아마존 계정 만드는 것, 어떤 제품이 좋은 제품인지 배우는 것 등등 배워야 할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계속 무언가를 배우면서 사업을 운영하다 보니 시간을 참 많이 뺏겨버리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아마존 사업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면서 그 공부한 내용들 실천하는 시간, 일주일에 10시간 정도는 마련해두는 것이 너무 중요하죠. 그리고 성공적인 아마존 사업을 투잡으로서 운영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준비해야 하는 것 두 번째는 바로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회사 규율을 확인하는 것이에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많은 한국 대기업과 많은 회사들은 원래 투잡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어요. 저는 이것이 정말 21세기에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정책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아직 많은 보수적인 회사에서는 파트타임 프리랜서로 일하는 것조차 금지되어 있어요. 왜 한국에 많은 유튜버들이 유튜브를 시작하다 회사 정책상 문제가 생겨서 중간에 그만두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러니 여러분 회사 정책상 투잡이 가능한지 확인하셔야만 하죠. 하지만 그거 아세요? 저와 친분이 있는 셀러분들 중에 뉴욕 월가에서 아주 보수적인 금융회사에서 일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그분은 million dollar mega seller이시면서 정작 자신과 아주 친분이 있는 지인이 아닌 이상 자신이 아마존에서 그만큼의 매출과 수익을 올리고 계시는지 아무도 모르시죠. 어떻게 이것이 가능하냐고요? 아마존 사업은 유튜브나 오프라인 사업처럼 얼굴을 보여야 하는 것도 아니고 사업이 아무리 커진다고 한들 가게, 창고, 오피스를 리스해야 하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아무에게도 들킬 염려 없이 사업을 운영할 수 있어요. 그렇기에 만약에 여러분께서 나는 내 직장에서 받는 혜택이 너무나도 많고 나는 내 직장 너무 좋다, 내 직장에서 절대로 나올 생각 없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여러분이 여러분 직장 생활에 지장 안 갈 정도로만 아마존 사업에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 부으신다면 충분히 여러분이 보수적인 회사에서 일하시고 계신다고 하더라도 성공적인 아마존 사업을 운영할 수 있으시죠. 자, 어떠세요? 아마존 사업 파트타임 투잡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고, 또 저는 여러분이 아마존 사업을 투잡으로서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부디 이 영상이 많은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이 영상에서 유익한 정보를 얻으셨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